안녕하세요. 미니미니버블입니다. 제가 오늘은 트레이 봉투 접어볼 건데 이렇고요. 이게 되게 쉽다 해야 하나? 뭐 어쨌든 이게 제가 한번 테이프로 감고 나서 뜯어보니까 이게 그거가 나가더라고요. 이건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A4 사이즈인 이걸 꺼내봤습니다. 요색 이쁘죠? 제 wrapping지가 없어가지고 이런 걸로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 풀이 필요한데 제가 방금 전에 만든 그거 작품이, 그리고 이 풀이, 어머 어머 다 쓰러졌어. 됐어. 샤프였다는데 아 이거 자꾸 쓰러져. 먼저 얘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모든 봉투들은 다 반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붕어빵 봉투는 빼고 뭐 페이퍼백도 그러나. 그리고 얘를 대문접기, 여기를 반에 아까 반 접은 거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식으로 해주셨으면 뒤집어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소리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아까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진짜 쉬워요. 누구나 할 수 있죠. 이렇게 해주시면 얘를 이렇게 펴서 이런 식으로 꾹 누르면 됩니다. 여기 무슨 선이 나와 있어요. 그걸 여기다 맞추면 더 좋겠죠? 얘도 똑같이 그 다음 얘를 요거를 잡고 여기 선이 또 나와 있어요. 얘를 여기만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올리다 보다는 얘 접어준다 해야 하나? 아, 말을 못하겠어. 그 다음 얘를 붙여주세요.
여기 부분은 붙여주지 마시고 그럼 끈적끈적해요. 어디 부분을 붙이시냐면 여기 또 선이 나와있죠? 얘를 여기 네모난 사각형이랑 여기 조그만 삼각형 거기 부분만 발라주셔야 돼요. 꼭 여기 말고 여기는 진짜 안 돼요. 너무 이게 만들다가 여기에 붙였는데도 이게 여기 부분 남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여기는 그냥 제가 좀 이게 걸리적거려서 이렇게 먼저 붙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약간 풀이 떼졌어. 약간 좀 뭐라 해야지. 이게 헐렁한 것보다는 약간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트레이 봉투 만들 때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또 떼지니까 이런 누를 만한 거나 밀을 만한 걸로 이렇게 다시 접착을 해주고 얘를 이렇게 펴줘요. 이거 팔각형 모양으로 나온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뒤집으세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또 일어나거든요. 그럼 한쪽씩 해주면 돼요. 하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얘도 다시 펴서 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도무송이나 도일렛 페이퍼로 마감하면 되게 예뻐요. 되게 진짜 좋아요. Good. 자, 그럼 이상 트레이 봉투 만들기였습니다. 바이.